주택가격이 뭐 십억짜리죠. 이거를 자녀한테 굉장히 싼 가격에 넘기게 되면 당연히 자녀 입장에서는 증여를 받은 게 되겠죠. 부모님이 내는 양도세야 자녀가 증여세 안 내는 거를 대비를 해서 누가 더 이득인지. 이 자녀가 미성년자에다가 예를 들어서 갚을 능력도 없어요, 딱히. 근데 이런 미성년한테 부모가 돈을 엄청 많이 빌려줬다.
안녕하십니까 회계사님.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주제가 증여세 없이 자식에게 증여하는 방법. 많이들 현장에서 궁금해 하시나요?
증여세 없이라기보다는 뭐 증여세를 최대한 적게 이전하는 방법이라고 설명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먼저 기본부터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 부모가 자식에게 증여할 때 증여세 공제 한도는 정확히 어떻게 되나요?
자녀가 미성년자일 때와 미성년자가 아닐 때를 구분드려서 어, 말씀을 드리는데요. 자녀가 미성년자일 경우에는 최대 이천만 원까지 공제가 가능하고, 이제 성인일 경우에는 최대 오천만 원까지 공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공제 한도는 십 년 기준으로 계속 초기화가 되기 때문에 십 년에 한 번씩 증여하는 전략도 대부분 기본기로 장착하고 있는 증여 기술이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그런데 자식 명의로 전세 보증금이나 아니면 주택자금, 사업자금을 지원해주는 경우에 증여세 없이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용도에 나눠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전세보증금이나 주택 구입 관련해서 부모님한테 뭔가 지원을 받을 경우에는 이게 일반 증여 범주에 속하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증여 공제 한도 내에서는 증여를 할 수 있겠지만 전세보증금으로 그 정도 금액은 너무 적죠. 그래서 대부분 이제 선택하시는 게 차입을 선택을 합니다. 그러니까 즉 부모님한테 돈을 빌리는 방법을 선택을 하고요. 더 많은 금액을 빌릴 때는 당연히 법에서 정한 이자를 부모님께 지불을 하셔야겠죠. 이런 경우에는 당연히 빌리는 게 상식선에서 일어나는 일이고 대부분 그렇게 증여도 많이 하십니다. 그러니까 증여라기보다는 금전대차죠. 그 다음에 전세보증금이 오억이다. 그럼 그 중에서 좀 비중을 선택하시는 것 같아요. 뭐 이억 원까지는 돼요. 삼억까지는 증여세 신고하고 증여세 내는 거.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증여공제 한도에서 또 혼인공제를 받게 되면은 추가로 일억 원의 공제 한도가 적용되기 때문에 부부 합산 최대 일억 오천, 일억 오천 합쳐서 삼억까지 공제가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또 증여받을 때 큰 메리트로 작용을 하고 있죠. 그 다음 말씀드릴 게 이제 사업과 관련해서 증여를 받는 건데요. 사업과 관련해서 증여받는 거는 증여세법보다는 조세특례제한법에 나와 있는 창업자금 증여세 과세특례 제도인데요. 최대 오억 원까지 아예 세금 안 낼 수 있게 공제를 받을 수 있고, 물론 자녀가 창업을 해야 됩니다. 그 돈으로 다른 데 쓰면 안 되고, 그리고 창업하고 뭐 건물 사실 때 써서 안 됩니다. 그래서 사업과 관련된 고정자산 매입 등에 몇 년 내로 이제 사용하셔야 되는 규정이 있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사용하시면 이 공제 혜택을 다 누리실 수도 있습니다.
요즘 제가 많이 듣는 얘기인데, 부모 명의의 재산을 자식에게 좀 싸게 넘기거나 호갱노노 보면 갑자기 호가가 확 내려가는 것도 있더라고요.
아, 그쵸.
그 다음에 또 자신의 재산을 자식에게 대신 쓰게 한다거나 이런 거는 좀 세무적으로 어떻게 보나요?
뭐 말씀하신 대상 그런 거래에 대해서 당연히 증여세법상 규정이 돼 있습니다. 자산의 무상 사용이라든지 저가 양수도에 대해서는 증여세법에 다 명확한 규정이 있습니다. 어, 먼저 저가 양수도에서 말씀드리자면은 이제 부모가 자녀한테 시가가 있는 주택가격이 뭐 십억짜리죠. 일반적으로 거래되고 실거래 찍힌 게 십억인데 이거를 자녀한테 굉장히 싼 가격에 넘기게 되면 당연히 자녀 입장에서는 증여를 받은 게 되겠죠. 왜냐, 십억짜리를 일억에 판다 그러면 상식적이진 않잖아요. 누가 봐도 이제 특수관계자 간 거래이고 저희가 제삼자한테 팔 때 그렇게 싸게 팔 이유는 전혀 없죠. 그래서 과세관청에서는 이거를 너 증여한 거야. 그럼 기준을 어떻게 볼 거냐? 너 십억짜리를 얼마에 파는 것까지 내가 인정해 줄게 라는 바운더리는 있습니다. 이제 둘 중에 하나인데요. 시가의 삼십 퍼센트 그리고 삼억, 둘 중에 하나라도 걸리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것보다 낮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십오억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십오억으로 가정을 하면은 십이억까지 인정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삼십 퍼센트 하면은 사 점 오억이 빠지니까 십억 오천까지도 인정이 되는데, 둘 중에 큰 가액으로만 인정이 되니까 십이억까지는 그래, 이거는 증여 없이 이전됐다고 인정해줄게. 물론 이거는 말 그대로 저가 양수도 거래에 있어서 이 물건을 사는 자녀 입장에서 증여세가 없다는 거지, 이걸 파는 부모님 입장에서는 당연히 양도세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시뮬레이션을 좀 해보셔야 돼요. 부모님이 내는 양도세와 자녀가 증여세 안 내는 거를 대비를 해서 누가 더 이득인지. 근데 이거를 또 한 번 더 틀어서 생각하면은 어차피 자녀가 나중에 양도세를 내야 된다면 부모가 일찍 내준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것도 좀 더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이제 부모님 나이, 그 다음에 자산이 얼마나 이제 많이 가지고 있고 그 자산 중에서 어떤 부분을 먼저 이전할 건지에 대한 또 전략적인 시뮬레이션이 다 포함되어 있겠죠. 그렇게 이, 있은 다음에 이런 전략을 구사할 건지 고민해 보는 것도 방법인데, 요즘 사실 서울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토지 허가 제도 때문에 이런 저가 양수도 거래는 사실상 불가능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허가가 안 나죠. 실거주를 목적으로 거래만 되기 때문에 그런 상황인 것만 조금 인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동산 무상 사용 이익에 대해서는 오 년 기준으로 이제 합산과세가 되는데, 대략 부동산 가액의 이 퍼센트 정도를 현가계수 한 삼 점 칠구 배를 곱해줘서 이 금액이 일억을 넘냐 안 넘냐로 따지는데, 그냥 쉽게 설명드리면 얼마짜리까지 무상 증여로 안 보냐의 기준은 대략 십삼억 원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안전하게 십억 정도의 주택은 자녀가 들어가서 그냥 살아도 아무 문제가 없다, 요 법상으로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이제 많이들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차용증을 써서 돈을 빌려주는 방식, 이런 경우가 좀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차용증을 써도 증여를 보는 경우도 있나요?
이제 차용증을 썼다고 해서 무조건 증여로 볼 것이냐 안 볼 것이냐는 두 가지 측면에서 봐야 됩니다. 이제 원금의 측면과 그 다음에 이자의 측면에서 각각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먼저 원금을 굉장히 많이 빌려주게 되면, 근데 이 자녀가 미성년자에다가 예를 들어서 갚을 능력도 없어요, 딱히. 근데 이런 미성년한테 부모가 돈을 엄청 많이 빌려줬다.
이상한데요?
그렇죠. 그럼 누가 봐도 상환 능력이 없잖아요. 그러면은 이거는 갚을 능력이나 의사가 없을 정도로 보여지는 거래인데 이거를 차용으로 주장하기에는 쉽지 않겠죠. 이런 거는 원금에 대한 부분을 아예 증여로 의제시킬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자, 두 번째로는 돈을 빌려줬으면 당연히 이자를 받아야 됩니다. 아까 부동산 무상 사용에 따른 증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럼 이거는 무슨 무상 사용일까요? 금전. 금전의 무상 사용이죠. 부모님 돈을 공짜로 쓰는 거. 우리가 은행에서 공짜로 돈 빌릴 수 있나요?
안 되죠.
그러니까 그럼 부모님 돈도 당연히 가격이 있는 건데 자녀가 그거를 당연히 무상으로 쓰면은 이것도 이자에 대해서 증여세가 나옵니다. 그러면은 그 이자를 법적으로 얼마로 볼 거냐? 근데 이거는 피디님도 웬만하면 아실 것 같아요. 이 이자율은 제가 상담하는 분들은 다 외우고 계시더라고요.
한 사 퍼센트 될 것 같은데요?
오, 거의 유사했어요. 지금 현재 기획재정부에서 고시한 이율은 사 점 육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이 사 점 육 퍼센트에 따른 금전이 어, 무상사용으로 문제가 없을 경우에는 얼마까지 될 거냐? 사 점 육 퍼센트로 이득을 보는 게 천만 원을 넘으면 안 돼요. 그럼 퀴즈, 사 점 육 퍼센트가 천만 원이 나오게 되는 원금은 얼마일까요, 피디님? X 곱하기 사 점 육 퍼센트가 천만 원.
모르겠어요. 그냥 대답해 주세요.
야, 대... <laughs> 아, 이억 천칠백 정도 됩니다. 이억 천칠백 정도는 이제 성년인 자녀가 예를 들어서 돈을 빌리고 차용증을 썼다. 근데 이자 아예 없이 썼다. 그래도 사 점 육 퍼센트니까 이자가 대략 구백구십구만 원 정도를 부모님한테 드려야 되는데 안 주면 그래도 증여로는 안 본다라는 거. 문제는 조금이라도 넘어가면 전체가 과세가 돼요. 천만 원을 빼고 과세가 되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이억 이천을 무상으로 빌려줬으면 삼백만 원 더 빌려준 것 때문에 자금 사용에 따른 이득이 전부 다 과세될 수 있어요.
전문가 상담 필요하겠네요.
어, 그렇죠. 그래서 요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일단 금융증빙, 이체 내역 남기고, 두 번째로 이 차용증을 부모님들도 요새 다 이메일 갖고 계시잖아요. 자녀와 부모가 그 날짜로 이메일을 주고받는 겁니다. 차용증을 써서 뭐 도장을 찍어서 스캔본을 넣어서 메일을 발송하는 것 자체만으로 나중에 충분히 주장할 수 있겠죠. 뭐 예를 들어서 조사가 나왔는데 너 이거 원래 돈 빌린 거 아니라 우리가 조사 나오니까 빌렸다고 주장하는 거 아니야? 라고 했을 때 아닙니다. 조사님, 오 년 전에 이메일을 보시면은 다 들어가 있는데 구글 서버를 조작할 수는 없잖아요. 이런 것도 충분히 증빙으로 쓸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궁금한 게 있는데, 부모가 자식에게 생활비나 교육비를 지원하는 경우 이거는 증여라고 보긴 좀 힘들죠? 기준이 어디까지인가요?
자녀의 이제 생활 능력에 따라서 좀 얘기가 되는데요. 더 확장하면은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가 손주들의 교육비를 지원하는 경우까지 한번 통합적으로 살펴볼게요. 자, 첫 번째, 자녀가 예를 들어서 직장인 대기업 다니고 있어. 근데 엠비에이를 가고 싶다고 해가지고 부모님한테 돈을 엠비에이 입학금을 받아요. 요거 어떠실 것 같아요? 증여로 볼까요, 안 볼까요?
증여를 볼 수가 있겠네요.
그럼요. 왜? 아, 본인 돈으로 낼 수 있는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원을 받으면 당연히, 그럼 본인 돈은 어디다 써요? 자산 취득하는 데 쓰겠죠. 재산 형성할 때 쓰면은 안 되는 거죠. 그럼 이거는 당연히 증여로 볼 수밖에 없겠죠.
이걸 잡을 수가 있나요?
그것도 금액에 따라서 당연히 다르죠. 이거 하나 했다고 해서 과세관청이 바로 나오진 않겠죠. 칼같이. 대부분 이런 사소한 것들이 쌓여가지고 이제 어느 순간 자녀가 뭔가를 자산을 큰 거를 취득했을 때 보통은 이제 자금 출처 소명이 날라오죠. 이제 두 번째로는 자녀가 이십 세거나 이제 한창 대학 다닐 때요. 이런 자녀가 뭐 유학을 간다고 해서 유학비를 대주는 거가 자녀 입장에서 증여로 볼 수 있을까요?
일반적인 교육을 받아야 되지 않나요?
그쵸? 이거는 자녀가 어차피 부모님한테 받은 돈을 다 교육비로 썼기 때문에 이건 증여로 볼 만한 게 없어요. 왜? 재산 형성을 할 수 있을 만큼 충분한 금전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반대로 설명을 하면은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죠. 근데 자녀가 유학비가 뭐 일 년에 대략 뭐 일억 정도 쓴다고 합시다. 부모님이 아 그래도 우리 아들이 어디 유학 가서 기죽고 살면 안 되니까 오억씩 줬다고 해볼게요. 그리고 와서 <laughs> 매년 사억씩 남았어. 한국에 오자마자 아파트 이십억짜리를 사요. 그럼 이게 조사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무조건 나올 것 같아요.
그렇죠. 이런 의미입니다.
회계사님이 실제로 본 증여 문제, 좀 세무조사가 나온 케이스 좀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좀 되게 특이한 케이스.
대부분 다 자금 출처 조사죠. 그래서 최근에 이제 상담했던 사례도 이제 사모님께서 전업주부셔서 신고된 소득이 아무것도 없는데 오피스텔 비싼 거를 본인 명의로 분양을 받으신 거예요. 이십억짜리를. 자, 그러면은 본인이 그럼 이십억을 어디서 났냐는 거예요. 전업주부시면 사실 신고된 소득도 없으실 테고 미리 가진 재산이라도 많았으면은 뭐 그게 인정이 될 텐데 아무것도 없이 갑자기 큰 거를 샀다. 바로 자금 출처 소명 나오죠. 소명이 안 되면 조사 전환, 증여세 과세, 뻔한 루트입니다. 이런 것들도 많고, 대부분 이제 저는 증여는 신고를 하고 이제 상속세 조사나 이런 것도 많이 하다 보면은 이제 계좌 내역을 조사를 하는데 거의 십 년치는 기본적으로 보거든요. 돌아가신 날로부터 십 년. 거기에 이제 모든 게 다 나오는 거예요. 근데 그때는 계좌를 조사관들이 돌아가신 분 계좌만 보는 게 아니라 배우자, 자녀 동시에 다 열어서 봅니다. 그래서 확인을 다 하죠. 대부분은 이제 먼저 돌아가신 분 계좌 열어가지고 출금된 거부터 다 왜 이체하셨죠? 왜 이체하셨죠? 이제 이거를 엑셀 파일로 이제 하나씩 걸어가지고 저희한테 이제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거를 다 퍼즐 맞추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이때 뭘 파셔가지고 이거를 그냥 잠깐 뭐 받기만 하고 드린 거다 라든지, 아, 이 금액이요? 이거 자녀한테 빌려준 거고 그때 차용증, 제가 앞서 말씀드린 차용증 작성해 놓은 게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방어를 하나씩 해나가는 거죠. 그래서 이 자금 출처 조사는 계좌를 맞추는 게 정말 키입니다. 키. 저 같은 경우는 엑셀이 좀 많이 익숙하다 보니까 그래도 좀 빠르게 좀 맞추고, 소명도 할 때 요거는 좀 영상에서 말씀드려도 되나 싶은데, 이제 조사관님도 납득할 만한 그런 객관적인 증거와 그 다음에 정황과 그 다음에 설명을 덧붙이는 게 어떻게 보면 좀 거짓말을 한다는 게 아니라 네. <laughs> 실제로 어, 그런 경우에 대해서 잘 이제 스토리를 만들어서 조사관님도 이제 위에 결재를 받으셔야 되니까 팀장님한테 뭐 그런 게 있습니다.
아, 그럼 회계사님이 좀 그쪽 방어에는 좀 유명하시죠?
아, 많이 하죠. 어, 저는 이제 우리나라 세무조사도 이제 가장 크게 하는 게 서울청에서, 특히 개인조사는 조사 삼 국에서 이제 많이 하는데 조사 삼 국 조사를 제가 가장 많이 받아온 것 같습니다.
상담 좀 받으려면 회계사님 가격이 좀 비쌀까요?
어, 생각보다 비싸진 않습니다. <laughs> 요새 근데 뭐 유튜브 채널 보면 굉장히 많은 상담 수수료를 요구하는 곳들도 있더라고요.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이 그 채널도 갔다 이제 저 채널도 갔다 저한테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뭐 그분들에 비해서는 그냥 나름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상담료가 나와 있거든요. 뭐 그냥 reasonable한 수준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증여에 대해서 고민 많으신 분들이 있다면 또 음. 마지막으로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뭐 물론 그분들 유튜브 알고리즘에는 수많은 세무사님들과 회계사님들이 영상에 떠 있을 겁니다. 증여세 없이 이체하는 법, 자녀한테 뭐 주는 법이라고 떠 있을 텐데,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물론 유튜브에 나와 있는 영상 중에도 유익한 게 많을 수 있습니다. 근데 다만 보시는 분을 위한 맞춤 영상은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본인이 어떤 상황에 놓여져 있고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에 따라서 모든 거는 이제 커스터마이징이 다 돼야 되죠. 이 증여 계획은 기성복처럼 획일화 될 수는 없고요. 대부분 어떤 것들을 좀 이용을 하면은 굉장히 많은 세금이 절세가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향후에 상속까지 대비한 증여 재산을 어떤 식으로 배부하고 어떤 식으로 이전하는지에 대해서까지 계획을 다 세워드립니다. 그래서 뭐 이거는 제가 또 뒤에 상속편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제 부모님께서 첫 번째 분이 돌아가시는 걸 일 차 상속, 그 다음에 남은 부모님이 돌아가시는 걸 이 차 상속이라고 표현하는데, 저는 증여 일 차 상속, 이 차 상속까지 전부 다 포괄해서 시뮬레이션과 계획을 말씀드리기 때문에 대부분 상담하고 돌아가시는 분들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만족하고 가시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미래를 다 그려드리니까 자녀분들 입장에서도 안심이 되고 부모님들 입장에서도 뭔가 남은 숙제를 끝내고 가는 느낌을 제가 그래도 확실하게 좀 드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영상 보시고 물론 뭐 도움을 받으셨겠지만 진짜로 나는 좀 더 나한테 체계화되고 전문적인 상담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상담 일정 바로 잡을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망설이시지 말고 한번 꼭 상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뭐 이거를 또 제 입으로 말하면 또 제 자랑 같지만 상담받고 만족 안 하신 분은 없으신 것 같아요. 여기까지 어, 리파인드 회계법인의 이종원 회계사였고요. 이번 영상처럼 좀 도움되는 정보를 계속해서 얻고 싶다 생각하시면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